할렐루야. 오늘도 일월 이십사일 주간 속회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예배 드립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심에 주의 영광 은혜 잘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속도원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이 어려움의 시기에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생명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양하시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위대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맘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주의 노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주의 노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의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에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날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오늘 주시는 속회공과의 말씀은 제오 과 여로보암의 불순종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배울 때 귀한 은혜의 시간과 깨달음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된 뒤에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왕의 자리에 오른 그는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 남쪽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혹시나 자신을 배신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과 걱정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막기 위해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 숭배의 길로 들어서게 하는 엄청난 죄를 짓게 됩니다. 여호와의 신은 변질되었습니다. 왕의 마음대로 절기를 정했습니다. 그의 죄는 끊임없이 만들어져 가고 재생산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로보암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죄를 저질렀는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는 우상 숭배의 죄를 저질렀습니다. 혼란 속에서 정권을 잡은 여로보암은 항상 불안했습니다. 왕권 강화를 위해서 군사 요충지인 세겜과 브누엘의 큰 성을 수축을 했습니다. 그러나 군사적인 우위에도 불구하고 남유다에 대한 두려움은 점점 커져 갔습니다. 백성들이 제사를 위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면 자신을 배반하고 유다왕 르호보암 왕을 따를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염려였습니다.
그러한 불안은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백성들에게 경배하게 하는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명백한 우상 숭배였습니다. 또한 여호와의 신앙을 저버리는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을 잊은 여로보암에게 찾아온 것은 스스로 어찌하지 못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상 숭배라고 하는 커다란 죄로 이어져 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의 삶의 모습들 속에 우리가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만 갖게 된다면 결국은 우리의 신앙은 뒤로 물러나게 될 것입니다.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대신해 제사를 드렸던 것과 같이 우리는 세상이라고 하는 우상숭배를 따를 염려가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나 여러분 모두가 다 어려움 속에서도 세상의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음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두 번째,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베델에 그리고 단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하게 한 것은 중대한 영적 범죄 행위였습니다. 이는 출애굽한 백성이 광야에서 금송아지 송아, 송아지를 만들었던 죄를 다시 보는 듯한 행위를 여로보암 왕이 보여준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불안정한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신앙을 이용했습니다. 백성들 역시 예루살렘까지 가야 하는 불편함을 이유로 우상 숭배에 동조했습니다. 자신의 유불리를 먼저 생각하면 신앙은 왜곡되는 것입니다. 편리한 길을 찾다 보면 잘못된 길로 가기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을 성공이나 이익의 수단으로 살아서는 결코 안 됩니다. 나의 이익과 탐욕 때문에 믿음이 변질되는 일을 막으려면 하나님 중심이라는 기준이 분명해야 합니다. 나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먼저 구하는 것이 신앙의 바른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경우에서든지 간에 믿음은 믿음으로 지켜져야 하고 신앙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다보는 신앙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는 행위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의 신앙을 이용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 마음대로 제단에 올라가 분향을 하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베델과 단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그 여로보암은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니라 일반 백성들 가운데서도 제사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유다 절기와 비슷한 날을 정해서 베델에 올라가 분향하고 자신이 직접 제사를 주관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정하신 제사법과 장소를 무시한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명백한 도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말씀과 계명에 불순종해도 아무 문제 없다는 것을 백성들 앞에서 과시한 오만한 행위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라면 내 임의대로 하는 것은 전형적인 불신앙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여로보암이 우상숭배와 불신앙의 악한 길을 걸었음을 분명하게 밝히며 철저하게 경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삶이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신앙의 본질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로보암은 왕권 강화라는 이유로 우상숭배를 자행했습니다. 욕망을 쫓음으로써 자신뿐 아니라 온 나라를 죄악으로 몰아갔습니다. 탐심은 큰 불안을 만들어 내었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죄악으로 몰아갔습니다. 내 마음대로 된다는 교만 역시 불순종의 죄로 치닫게 됩니다. 이처럼 돌이킬 수 없는 죄악에 빠지지 않으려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벌어진 간격을 날마다 확인하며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우리의 신앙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자의적으로 그 신앙의 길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그것은 어떠한 상황, 어떠한 변칙적인 환경의 일들에 놓임받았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아야 할 뚜렷한 여러분 그러한 모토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저나 여러분 모두가 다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와 같이 불순종, 그와 같이 자기 자신의 스스로의 안위와 이익을 위해서 드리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오직 말씀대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세 가지의 내용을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말씀을 한번 다시 찾아보시면서 그에 대한 대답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내릴 수 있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근심과 불안을 이겨내고 있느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나의 이익을 위하여서 신앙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읽으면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내 마음대로 행하는 불순종과 교만이 남아있지는 않은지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시면서 여러분들 묵상하고 새로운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 자신을 들여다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행여나 나의 아버지 하나님 삶의 이야기의 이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그 순수함의 신앙을 왜곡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무엇보다도 하나님만을 바라다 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 삶의 환경을 벗어나기 위해서 여로보암이 우상을 만들어냈듯이 나는 세상에 우상을 만들어 놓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지, 나의 신념이라고 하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깨닫게 하옵소서. 온전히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찬양하시면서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주님 주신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선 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네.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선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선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리. 주의 뜻을 따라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속회공과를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